자, 편차치에 대해서 조금 약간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자면, 일본에서도 이제 전국 모의고사 같은 거를 보거든요. 그 모의고사를 보면 평균 점수가 나옵니다. 뭐 70점, 80점, 뭐 60점 이렇게 나오겠죠. 그거를 그냥 50이라는 숫자 중간에 맞춰두고요. 오른쪽으로 갈수록, 그러니까 75에 가까울수록 뭐 도쿄, 와세다, 게이오 뭐 이런 쪽으로 넘어가고, 25에 낮아질수록, 낮은 숫자에 가까워질수록 좀 비교적 들어가기 쉬운 학교들이다, 이렇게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1그룹은 뭐 동경예술대학교, 규슈대학교, 뭐 츠쿠바대학교 이런 식으로 국공립이 주를 이루고 있는데, 이쪽은 뭐 쉽게 말씀드리면 국영수, 뭐 현대사회 이런 식으로 암기 과목까지 다 봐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비교적 필기 점수가 높은 편이고요. 이제 무사시노, 타마 이런 쪽 계열들은 학과에 따라서 편차는 조금 있지만 한국인의 경우에, 그러니까 유학생의 경우에는 일본어만 가지고 시험을 보기 때문에 국공립보다는 사립대학교 비중이 높은 편입니다. 자, 그러면 일본 미대에 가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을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느냐 알 수가 있는데, 요 차트를 보시면은 EJU, 뭐 지망이유서, 포트폴리오, 면접, JLPT, 실기시험 이렇게 6항목으로 나눠놨습니다. 자, 그래서 일본어 시험 중에 EJU 시험이라고 있어요. 지금 6월달, 6월 보통 중순에 시험을 보게 되는데 과목들이 이렇죠. 일본어는 독해, 청독해, 청해, 기술, 이게 합쳐서 점수가 있고요. 이과 종합과목 수학이 있는데 사립미대는 요거는 시험을 안 봅니다. 그래서 청해, 청독해, 독해만 시험을 보게 되고요. 지망이유서가 중요하죠. 왜냐하면 교수님들이 나중에 학생을 평가할 때 처음 보는 학생인데 이 학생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첫 번째 자료는 지망이유서예요. 그래서 굉장히 오랜 시간 정성을 들여서 써줘야 되고요. 뭐 왜 일본으로 유학인지, 왜 이 학교인지, 이 학과에 왜 지원했는지, 학교에 들어와서 뭘 하고 싶은지, 졸업 후에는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 기본적으로 이런 구성들이 들어가면 되겠고, 본인의 개성에 알맞게 내용을 잘 정돈을 해야 되겠죠. 자, 포트폴리오가 필요한 학교, 학과도 있고 아닌 학교, 학과도 있어요. 이거는 굉장히 상이합니다. 기본적으로 파인 아트는 전부 다 포트폴리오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실기시험도 봐야 되고요. 면접도 봐야 됩니다. 그렇지만 디자인 학과는 포트폴리오가 필요 없는 학과들도 좀 있어요. 무사시노는 지금은 이제 포트폴리오가 다 필요가 없어지게 됐지만 타마미술대학교 같은 경우는 아직도 포트폴리오가 필요한 학과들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공예학과라든가 그 다음에 정보계열이라든가 그 다음에 극장 미술 디자인이라든가 이런 쪽들은 또 포트폴리오가 필요하고요. 그 이외의 학교들, 뭐 일본대학교, 여자미술대학교, 교토 세이카, 교토 예술대학교 이런 학교들은 전부 다 또 포트폴리오가 필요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미술학원에서 해야 되는 것들은 실기 준비와 포트폴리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에 면접이 엄격해지고 있습니다. 점점 더 해가 갈수록 면접이 어려워지고 있어요. 뭐 면접은 지망이유서를 토대로 질문을 할 수도 있지만은 돌발 질문, 그러니까 임기응변을 요하는 질문들이 최근에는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작년에 특히나 EJU 시험이나 JLPT 시험이 캔슬이 됐죠. 그래서 면접에서 학생들을 판가름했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질문들이 나왔어요. 학과에 상관없이 건축학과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건축의 내용, 사람들의 행동에 대한 내용 들을 물어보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전혀 준비할 수 없는 질문들, 갑자기 어떤 제품을 주면서 이 제품을 네가 지금 보는 눈으로 해석해서 설명을 해라. 이런 어려운 질문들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면접이라는 거는 내용을 충실하게 준비도 해야 되겠지만 free talking, 평소에 디자인이나 파인 아트, 작품의 뭐 연출가라든가 작가에 대해서 생각한 바를 free talking으로 할 수 있는 정도의 능력까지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EJU 시험 이외에 JLPT 시험이 하나 더 있죠. 자, 두 개 다 필요한 게 아니고요. EJU와 JLPT N2 이상 둘 중에 하나만 제출을 하면 돼요. 그래서 나중에 시험을 보고 두 개 다 시험을 보고 둘 중에 하나만 제출하면 됩니다. 좋은 성적 쪽으로 제출하면 되는데요. 최근에 이제 최상위권 대학교들 자꾸 무사시노 타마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요. 이 두 학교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일본어의 점수의 비중이 높아지기 시작했어요. 뒤에 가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실기시험 무엇보다 중요하죠. 미대에서 실기를 못한다는 거는 굉장히 뭐 전공 수업을 따라가기 힘든 정도로 뭐 형태라든가 구도, 레이아웃, 색채 이런 것들을 1학년 때 새로 배우긴 하지만 기본기를 이런 미술학원들을 통해서 잘 다듬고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자, 일본 미술 유학은 어떤 특징들이 있느냐라고 하면 뭐 디자인으로서 또 그 다음에 우리 지금은 미술 과목을 잘 안 배우죠. 예전에 미술 교과서 같은 데를 보면은 근대 미술 작가로서 활동을 했던 파인 아트 작가들은 대부분 일본에서 그림을 배우고 넘어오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뭐 무사시노도 그렇고 타마도 그렇고, 원래 같은 학교였죠. 무사시노와 타마는 동경 제국예술대학교라고 출범을 했는데 두 개로 갈라졌을 뿐입니다. 이쪽에서도 근대 미술에 큰 족적을 남기신 선배 작가분들이 계시고요. 디자이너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일본대, 조시비, 여자미술대 이런 데도 마찬가지예요. 뭐 이우환 화백은 일본대 나오셨고, 청경자 화백은 조시비 여자미술대 나오셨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유명한 디자이너와 작가분들이 일본 미술 유학을 다녀오신 분들이 많습니다. 자, 이제 한국 미대에서 일본으로, 한국 미대를 준비하다 일본으로 유학 가고 싶어하는 학생들도 있고, 또 편입이나 대학원생들도 최근에 문의가 많은데요. 뭔가 학교에 가면은 내가 하고 싶은 이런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보다는 뭔가 취업 활동을 하기 위한 뭐 과제들이나 작품을 만든다 이런 기분이 든다 이러면서 저한테 상담을 많이 하고 가는데, 일본 미대에서는 굉장히 독창적인 작품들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학원에서 준비하는 것도 마찬가지지만 모작 이런 것들은 절대 금기예요. 뭐 연습은 할 수 있겠습니다만 남들과는 다른 디자이너로서 뭐 작가로서 살아가기 위해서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그리고 나 혼자만 작품을 만드는 건 아니고요. 우리 동기들하고 같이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그룹 과제도 많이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뭐 공모전에서 뭘 해야 되고 뭘 뭐 일러스트레이터라든가 포토샵을 만드는 어떤 것들을 보여줘야 되고 이런 것보다는 그런 것들은 일단 스킬 뿐이고, 그거를 참신한 나만의 아이디어나 개성을 어떻게 보여줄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이 훨씬 중요한 수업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일본의 미대를 가기 위해서는 뭐 수능 성적표, 그 다음에 내신 성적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출결성도 뭐 졸업장만 받을 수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일본어와 실기 시험 두 가지에 집중을 하면 좋겠습니다. 사실 우리 미술학원에서도 일본의 최상위권 명문 일본 미대를 진학하는 학생들이 내신 성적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단지 일본어 성적은 굉장히 좋은 편에 속합니다. 수능 공부할 시간에 일본어 공부 열심히 하고 있어요. 이재유를 예로 들자면 청해, 청독해, 독해 합쳐서 200점, 청해, 청독해 200점, 독해 200점, 기술 50점인데 상위권, 최상위권 대학을 가기 위해서는 이 정도 점수여야 될 것 같아요. 청해, 청독해, 독해 합쳐서 300점 정도. 기술은 그렇게 반영이 많이 되진 않지만 그냥 뭐 한 30, 35점 정도도 충분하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단지 이제 좀 우리 학원의 예를 들어 드리자면 저희도 이제 무사시노 타마 누적 한 100명이 넘어가기 시작했기 때문에 통계 자료를 내자면 무사시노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일본어 점수를 좀 많이 까탈스럽게 보는 편이라서 저희 학원 역사상 EJU 점수 300점 이하로 들어간 친구가 딱 2명밖에 없어요. 2명밖에 없습니다. 280점으로 합격한 친구가 2명이고요. 나머지 101명의 학생들은 전부 다 300점 오버입니다. 다 넘은 학생들이에요. 자, 타마미술대학은 조금 상황이 다릅니다. 300점이 안 되더라도 합격한 친구들이 꽤 돼요. 단지 이럴 경우에는 실기에서 거의 독보적으로 1등을 해야 된다. 이렇게 알으시면 좋을